소멸시효가 완성된 채권도 개인회생을 할 때 채권자 목록에 집어넣어야 될까요? 채무자분들 중에 지레짐작으로 이 채무는 10년이 훨씬 넘었기 때문에 갚을 이유가 없다라는 생각으로 처음부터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에 집어넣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닙니다. 아무리 자기 생각으로 소멸시효가 완성됐다고 하더라도 채권자 목록에 집어넣어서 개인회생을 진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자기도 오래돼서 잊어버렸지만 채권자가 여러분들을 상대로 지급명령 신청이나 소장을 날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 혹은 여러분들이 그 10년이 지나가기 전에 그 채권자로 하여금 돈을 갚겠다 얘기를 한 경우도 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채무자분들은 일부러 소멸시효 완성된 채권은 갚을 필요가 없으니까 누락시켜버리고 그냥 개인회생을 진행했다가 나중에 별도로 그 돈을 갚아야 되는 경우가 왕왕 발생하니까 아무리 소멸시효가 완성됐다라고 자기가 판단되더라도 안전하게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에 집어넣어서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